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여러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기 딱 보시자면 좌측에는 임영웅 씨, 오른쪽에는 기성용 선수가 있는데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라고 쓰여 있죠. 하나은행에서 주최하는 축구대회가 열립니다. 여기 보시면 엠블럼도 있습니다. 팀 히어로 그리고 팀 기성용. 자, 양 팀을 대표하는 두 사람을 앞세워서 자선 축구대회를 여는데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하나은행이 주최합니다. 가수 임영웅과 사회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를 개최를 한다. 장소는요, 대전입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오는 10월 12일 오후 7시에 자선축구대회가 열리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선축구대회이기 때문에 아마 티켓을 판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티켓의 수익금을 어려운 사회 취약계층을 위해서 지원하겠다라고 뜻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임영웅을 필두로 꾸려진 팀 히어로와 기성용 주장으로 결성된 만나서 대결을 펼친다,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딱 생각하기에 리턴즈 FC인가? 라는 생각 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임영웅 씨의 이 왼쪽 가슴의 엠블럼을 보면은 리턴즈 FC의 엠블럼이 아니에요. 없습니다. 똑같지 않죠. 그래서 아마도 이 자선 축구대회를 위해서 임영웅 씨의 팀 그리고 기성용 씨의 팀을 따로 결성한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뭐 제 생각이긴 한데, 아니라면은 여기 엠블럼이 리턴즈 FC 엠블럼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어쨌거나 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임영웅 씨가 주축이 된 팀이 결성이 됐다. 그리고 기성용 선수가 주축이 되는 팀이 결성이 됐다. 근데 언뜻 드는 생각에는 임영웅 씨는 그냥 아마추어잖아요. 프로 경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기성용 선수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죠. 해외에서까지도 발탁돼서 프로리그에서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이 경기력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아마 그렇게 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팀을 임영웅 씨 주축으로 한 팀을 하나 만들고 또 기성용 씨를 중심으로 한 팀이 하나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지금 아직까지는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 이 선수단 구성이 어떻게 될지가 벌써부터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하나은행이 이렇게 자신들의 인스타그램에서 순차적으로 내용을 공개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세한 상황은 하나은행 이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니까 미리 팔로우 해놓아라, 이렇게 지금 하나은행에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언뜻 드는 생각은 와, 이거 대전 월드컵 경기장이 물론 크죠. 근데 이것도 티켓 오픈하자마자 전석 매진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laughs> 여러분들 지금 자선축구대회 분명히 티켓을 오픈할 거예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도 콘서트가 대기 인원이 뭐 몇십만 명이 가는데 이 축구대회 딱 한 번 있는 이 축구대회도 엄청난 매진 행렬을 기록할 것이다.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열렸던 자선축구대회 중에서 가장 티켓팅하기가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걱정이 앞섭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 몇만석이 가능하냐? 여러분, 이게 대전 월드컵 경기장의 설명인데 대한민국 최초 반개폐식 지붕 구조를 갖고 있다. 42,176명을 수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5만이 안 돼요, 여러분. 42,000명 정도가 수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해도 이 티켓팅 경쟁이요, 불보듯 뻔합니다. 엄청난 경쟁이 예상되고요. 하지만 만약에 이 티켓팅을 하지 못했어도 실시간으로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즘 쿠팡에서 이런 거 중계 많이 하거든요. 쿠팡 플레이어, 쿠팡 플레이거나 혹은 방송사와 계약을 해서 방송사에서 생중계를 하거나 어쨌거나 굉장히 볼만한 축구 경기 하나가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번 대회의 선수 라인업과 티켓팅 등 자세한 경기는 하나은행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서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리턴즈 FC 아마 그 라인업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 다시 말씀드리자면 임영웅 씨의 왼쪽 가슴에 있는 이 엠블럼이 리턴즈 FC의 엠블럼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팀을 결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언제죠? 10월 12일 저녁 7시 대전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티켓팅은 언제 시작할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둘씩 하나은행에서 공개한다고 하니까 이 라인업과 어떻게 우리가 티켓을 구매하는지는 공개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뭉찬3요 시청률이 또 상승했습니다. 지난 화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44회 4.4%였습니다. 바로 전보다 한 3배 가까이 뛰었는데 이것만 해도 기록적인 시청률이었는데 이번에는 4.5% 지난주보다 0.1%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뭉쳐야 찬다도 임영웅 씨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 더더군다나 이 어쩌다 주벤져스에서 리턴즈 FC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우리 리벤지 경기 한번 더 갖자 라고 제안을 했는데 임영웅 씨가 흔쾌히 오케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뭉쳐야 찬다에서 한 번 더, 뭐 당장 가깝진 않겠지만 뭐 올해 말이든지 내년 초든지 아마 다시 한번 경기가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임영웅 씨의 골을 비롯해서 리턴즈 FC가 무려 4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다 뉴벤저스는 빵골, 0골입니다. 그야말로 대파를 했습니다. 어쩌다 뉴벤저스가 완전히 망신 아닌 망신을 떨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영웅 씨의 리턴즈 FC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커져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이요, 전국 시청률 4.5%를 기록했고요. 자, 그러면서 전회와 이번 회가 동시간대 1위에 올라섰다. 지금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I'm Hero the Stadium 내일 모레 개봉합니다, 여러분. 수요일 날 개봉을 하는데 지금 현재 오늘 오전 기준입니다. 오전 9시 기준으로 누적 예매율 39.5%로 압도적 1위. 그러니까 10명 중에 4명이 I'm Hero the Stadium을 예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매 관객 수는 이미 12만 명을 넘어섰고 누적 매출은 36억 원에 이른다. 아직 예매를 받고 있거든요. 자, 우리 팬분들께서 N차 관람까지 예상된다면 아마도 전편에 비해서 많은 관객과 그리고 많은 매출을 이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임영웅 씨의 이번 영화는요, 여러 가지 의미 측면에서 팬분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콘서트장에서 보지 못했던 깨알 같은 이야기들을 이 안에 빼곡히 담았고요. 그리고 임영웅 씨가 공연 전과 공연 후의 모습까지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담았고, 또 임영웅 씨의 인터뷰, 스태프들의 인터뷰, 또 콘서트 과정까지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또 어떠한 과정을 거쳤는지, 그리고 임영웅 씨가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냈는지, 이런 모습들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인간 임영웅, 청년 임영웅의 일상적인 모습까지 공개한다고 하니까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고 감동도 2배, 재미도 2배가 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지금 올 연말에는 삼시세끼 편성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언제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한테도 이거 언제 방송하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방송사에서 편성이란 걸 하거든요. 아직 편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날짜와 시간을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 삼시세끼의 편성도 아마 TVN에서 할 겁니다. 그때 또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임영웅 씨의 뜻깊은 자선 축구대회가 열린다. 그리고 이 날짜 10월 12일 토요일이고 저녁 7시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고요. 아직 티켓팅에 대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직 선수단 임영웅 씨의 팀이 누구로 구성될지, 기성용 씨 팀이 누구로 구성될지 아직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공개되면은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모레 있을 영화 모두들 기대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